엄청 커. 저 알짜리 만든다.
진짜 크다. 제가 아는 고니는 무무야, 좋아? 예민하거든. 카메라 찍지 마, 카메라 찍지 마.
여기 네잎클로버가 있어. 어, 제가 준비한 요리는요.
야채는 없나요? 켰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요리는요. 어, 에, 이 찬밥, 아이스 라이스를 어, 디핑하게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어, 고추기름 한번 내봤습니다. 그리고 음,
왜 디핑하게 먹어야 되죠? 어떤 조화로?
어, 둘 다 핫하면 뜨거워요.
마음이 핫, 핫, 핫.
그리고 이건 미트 소스 잘게 다져서 포장되어 있는 걸 갖고 와서 튀겼어요.
아, 미니 돈가스라는 거죠?
<laughs>
예예. 한번 먹어볼게요.
어? Discount 했어요. <laughs> Discount.
아, 할인 받았다고?
네. <laughs> 잠깐만요. 이거 뭐죠?
오빠가 해야 되는데 이 연기는. 야채는 없나요?
어, 이븐하게.
야채와 이븐하게 그, 그 조화롭게 먹었어야 되는데 노른자가 안 익었군요.
어? 원래 순두부찌개 노른자 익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 그거는 팔팔 끓는 거에다가 넣는 거잖아. 근데 이건 팔팔 끓는 거에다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다 넣은 거야?
이미 팔팔, 아니 아니 팔팔 끓는 데다 넣는데요.
아, 아, 아.
먹으면
잡채 호떡. 이거 안 쓰면 내가 써야지.
음.
이건 약간 집어 먹어야지.
처음엔 되게 밍밍한 것 같거든?
음.
맛이 맛이 올라와.
오, 진짜 좀 맵는데?
음.
음, 이건 바깥에서 먹어야 더 맛있겠다.
음.
느낌이.
그 오뎅국물 같이 팔면 진짜 맛있을 텐데.
음. 나 부대찌개 많이 먹어야 돼서 다 줄게.
어, 진짜?
음.
와.
튜알입니다. 튜알.
진빈 진저. 어떤 맛이야?
그냥 아는 하이볼 맛.
음, 생각 맛이 진짜 그 진저의 진저? 진저. 진정해.
저 친구 배터리가 또 없네.
아, 또.
음. 알탕 먹고 싶다 갑자기 이거 먹는데.
알탕 맛있지. 겨울에 또 알탕 죽이지.
그니까.
곤이 싹 먹었고.
응. 제가 아는 고니는 <laughs>
쌀 수 있어.
쏠 수 있어.
아이 마야.
야미야미. 어쩔 수 없잖아. 음.
계란에 소금을 너무 많이 쳤나봐요.
많이 짜유? 내 것도?
조금 친다가 조금 쳤는데
음.
비싼 거겠지?
그런 거 같은데?
태홍김이네. 태홍김. 김도 블라인드에서 먹으면 재밌겠다. 김이 진짜 구분하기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왠지 백종원 선생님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백쌤은 맞추지 않을까? 이거는 강원도구만요?
음.
조마씨 일로 좀 내려와봐요. <laughs>
맛없다니까 내가 먹어치워야지.
맛없다고는 안 했어.
에휴, 이렇게 내가 끓여주면 뭐해요. 아, 근데 철가방 먹어보고 싶어.
철가방을? 철가방은 쇠맛 날 텐데?
철가방이요.
이 정도면? 계란 후라이 한 건데.
이제 계란 후라이도 못한 이게 아니었나? 이, 이 치킨이 아니었나? 고추가 맛있었나? 이 치킨 왜 이렇게 심심하냐? 그
오빠가 지금 이것저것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자극적이게 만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네가 먹어봐. 만약에 심심하면 겨자 소스 찍어 먹자.
알았어. 좋아. 지금 찍어 먹자.
너도 먹어봐야지.
먹어봤어. 전에 먹어봤잖아.
음.
맛있지? 콩나물 넣기 전 진라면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
컵라면에 콩나물 왜 넣어 먹냐?
응. 밥 먹고 갑자기 신나버려? 무무야, 좋아? 뺏길까봐 표정 봐. 오, 왜, 왜? 왜 그러지?
요새 애가 그가 사춘기 사춘기.
왜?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엄마가 잡게 해줘?
눈치 보여서.
아까 전에 왜 화낸 거야? 제 마음을 모르겠지만
그 지가 물고 싶은 구간이 있는데 그 구간이 자꾸 안 잡히는 거예요.
잘 안 잡혀서. 애기들 원래 약간 강, 장꾸다가 이렇게 던지잖아.
음.
화나서 잘 안 돼서. 그래서 엄마 아빠가 차근차근 알려주잖아.
좋은데 슴슴하니. 어, 부추도 들어갔어?
어, 좀 썼어.
음.
일부러 썼어.
내가 족발에 부추 무침해 먹어야지. 그러면 오늘 스케줄은 녹화 끝내고 보내고.
응, 끝났어.
나도 거의 끝났거든? 요새 콩나물국밥도 칠, 팔천 원 하지?
응. 응. 거기 우리 전에 살던 데는 지금 오천오백 원이었던 것 같긴 한데.
거기도 좀 싸긴 했어. 거기가 싼 건지 여기가 비싼 건지 모르겠는데.
원래 삼천오백 원이었는데 거기.
너무 오래전 아니야?
그래봤자 일 년 전인데 뭐.
삼천오백 원이?
이 년 전.
이상한데 나 코시국에도 그때 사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 이렇게 봤는데.
그럼 삼 년 전에도. 사 년 전, 사 년 전.
코시국. 저기도 있고. 오, 큰 거 많네.
아, 이렇게 안 보인다. 어, 보인다.
큰 거 많아. 두 마리다 저기 큰 거 뭉쳐있는데.
Rainy days don't seem so wet.
우와, 진짜 잘 보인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진짜, 왜 이렇게 선명해?
Stormy nights don't stay.
얘도 미쳤다. 저기 바위 보여? 지금 뿌옇게?
From the moment
어, 어.
엄청 커. 저 알짜리
that we met,
진짜 크다.
만든다.
아, 아니, 오늘따라 물이 왜 이렇게 깨끗해?
you were worth the wait.
어, 그렇지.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 Talk for hours and never slept. Two silhouettes on the concrete step.
이렇게, 이렇게 찢어서 넣으면 되지 않을까?
음, 싱거워.
맛있어? 싱겁지?
김이 많이 들어가야 되나 봐, 아니면. 이거는 매운 소스입니다. 매운 족발이 그 시간대는 안 된다고 하셔서. 맞지? 안 된다고 하셨지?
응.
아쉽지만 소스로 만족하는 걸로. 그래서 소스가 그렇게 쌓여 있었구나. <laughs> 소심해서 안 들어가.
오호호. 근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맛은 맞아.
그치?
응.
슴슴해가지고.
이름 다섯 그릇도 더 먹지.
음. 생유.
근데
음!
맛있지? 매운맛이 싹 올라가다가 없어져.
음. 아, 근데 소스 맛있다.
음. 그래서 아예 소스로 파나 봐 그냥.
음. 근데 그거 볶는데 시간 좀 걸리니까.
음. 왜냐면 그게 내려가야 거기 위에서 불을 쓰거든.
아.
음, 내가 그래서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야.
음.
백종원 씨가 그랬지. 저봐요. 저, 저 눈썰미.
어, 매워.
매워?
음. 아, 여기 만천
이 정도면 너무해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빠도 안녕해줘. 콧물 나와.
음.
다시. <laughs> 안녕. <laughs>
너 삐리봉 어디 갔니?
그, 그 근처에. 어, 여기 있다. <laughs>
정신 나가 이거.
택배, 택배가 왔습니다.
택배 가스 가스 가스.
이건 근데 별거 아니야.
아, 전에 또간집에서 샀다가
잡티. 어. 머리가 자꾸 여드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왔어요.
어? 택배로 이분도 오신 건가요?
아, 먼지.
블랙 빈.
이게 여드름도 안 나고 좋더라고요.
아우 뭔지.
그냥 잡티 세럼이야. 이게 나는 효과.
아, 전에 썼던 거?
음, 이거, 이거 어차피 저거 다 써가지고. 어, 이거 맞아. 나는 이게 좋더라고, 피부에. 어떤 사람은 막 따가우신 분들도 있대. 근데 나는 잡티가 진짜 좀 옅어지고 좋더라고.
싸서 산 거 아니고?
추천. 아, 이거 버려야 돼.
아이고.
야,
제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말하잖아. 뭐 아무 말도 안 해.
왜 왜 왜? 왜 왜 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신경질 가득 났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화가 났어?
물을 늦게 줘서?
아니야. 맞아? 아빠 핸드폰 꺼. 핸드폰 하지 마. 예민해. 예민하거든? 카메라 찍지 마, 카메라 찍지 마.
이거 그거 아니야? 카메라 치우세요!
이거 들고 갈 거야? 이거 들고 가. 알았지? 좋은 소식 있길 바래. 여기가 맞아?
밑에가 그렇게 생기지가 않았는데?
어머 어머
아!
어머 어머. 내
여기다 물 부어도 되는 거 맞아 근데? 참기름, 들기름 취향대로 선택해서 드시면 돼요.
맛있겠구만. 저는 들기름이랑 참기름을 다 넣었어요.
아, 향이 셀 것 같은데. 아, 초고추장을 많이 넣으셨네.
이거 많이 넣은 거야? 적당히 넣은 거 아니야? 또 흘렸어요?
아니, 흘린 줄 알았는데 안 했어. 아, 저, 그 내가 흑백요리사를 좀 감명 깊게 보긴 했나 봐. 꿈, 꿈에서 흑백요리사를 봤어.
어, 나도 계속 요리하고 계속 평가해.
근데 나는 주인공이 아닌데 그 내가 또 그걸 또 어 맞아.
난 제삼자에서 무대에서 보고 있어.
나도 계속 그랬어.
어? 나도 그랬어. 어. 바라만 보고 싶은가 봐, 우리. 요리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
어. 나 요리는 넘사벽이지.
좀 덥네, 진짜. 날짜는 제대로 찍혀?
응, 지금 다 이게 세팅해서 해야 돼서. 여기 네잎클로버가 있어.
근데 세잎클로버도 예쁘네.
세잎클로버가 행복인가?
어, 행복. 네잎클로버가 행운.
나 한번 찍어볼까? 이거 이렇게 돌아가지.
어. 그리고 그 줌이 있는 게 되게 편하긴 하네. 이렇게 바뀌니까 제가 엎드렸네. 다리부터 먹어야지.
소리가 왜 그러지?
꽉.
응.
근데 색깔은 맥주 색깔이 아니다.
응. 음. 튀김이 일단 되게 맛있구만.
음.
우리가 오로지 싼 것만 찾아다니는 것 같지만 아니거든.
맛있는 싼 걸 찾아다니는 거야.
<laughs> 처음부터 퍽살 먹으니까 힘드네.
찍어 먹어. 난 닭다리 먹었는데 뭐.
아니, 껍질이 까졌거든 갑자기.
음. 그리고 양심 없네. 그 껍질 먹고 원래 딴 거 먹는 애들도 있거든.
<laughs> 그러니까 난 그런 애 싫어하거든.
어, 내가 그랬거든. <laughs> 친구들이랑 치킨 먹을 때.
진짜 싫어. 근데 껍질 안 좋아하는 친구도 있어서.
껍질 안 좋아하는 친구가 치킨집에서 한잔 하자 그러고 자기가 쐈으면 좋겠다.
그리고 퍽퍽살만 좋아해.
음.
닭다리 자기 다 먹으래.
걔 친구 엄청 많을걸?
우린 친구 없고?
우린 경쟁 상대가 많아.
맞아. 어, 근데 사주길 바라면서 닭다리까지 먹고 너무 염치 없지 않아? 그렇다고 저희 성격이 얻어먹는 성격도 아니긴 해요.
어, 갑자기 너무 구차하다. 그렇게 말하니까.
<laughs> 더치페이를 하죠. 찐따의 정석.
음.
이런 거. 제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자리를 오늘 한번 바꿔봤습니다. 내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 자리에 불편한 점. 냉장고에서 뭘 꺼내야 된다.
그러니까. 그래서 자주 안 하려고 했지.
Well, I'm happy on my own, making coffee just for one, and eating breakfast all alone, and fewer dishes to be done. I'm never running behind.